안녕하세요. 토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카카오 9월 14일 월요일 장전 분석입니다. 먼저 제가 2주 전에 올려드린 카카오 브리핑입니다. 이때 또 제가 아까 네이버처럼 <laughs> 카카오도 떡상각 같아서 카카오 떡상각 이렇게 적었어요. 이건 진짜 어그로가 더 많이 끌렸나봐요. 라이크가 더 많네요. 아무튼 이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요즘 국내 주식에서 많이 보이는 상승세기 상방 돌파 흐름이 나올 수 있다. 말 그대로 상승세기 상방 돌파, 강세선 이렇게 자주 나오거든요. 그래서 단타 치시는 분들 상방 돌파 진입하시면 다시 세기대로 돌아오면 손절, 그래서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제가 추가 상승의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항 구간을 이렇게 두 개 잡아드렸습니다. 이후에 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볼게요. 제 브리핑 바로 다음날 진짜로 떡상을 했어요. 그리고 1차 익절가 바로 달성하고 2차 익절가 터치 딱 하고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올리고 떨어졌냐? 알겠네요. 한 6.5% 정도 상승하고 저항 구간에서 약 11% 이상 저항이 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매를 했었다면 이거 돌파할 때 바로 추격해서 들어가서 여기서 짧게 하나 털고 여기서 털고 나머지 물량은 다시 세기 내로 들어왔을 때 본절로 쓰던지 밑에 약간 손절했겠죠? 그래서 여기 들어가신 분들 다시 세기 내로 들어왔을 때 손절 혹은 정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충분히 익절할 자리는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작도를 이렇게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자, 지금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게 뭐냐면요, 이 파란색 장기 추세선, 네이버랑 좀 비슷하죠? 이 파란색 장기 추세선을 네이버는 뚫었는데 얘는 못 뚫었네.
지금 지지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아직 이탈이 나오진 않았고요. 만약에 갭락으로 시작을 한다 그러면 이거 그냥 추가 하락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신규 매수 자리 찾고 계시는 분들은 일단 이거 이탈 여부 결정되고 나서 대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매수 들어가기 좀 위험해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긴 해요. 근데 지금이 이 추세선, 파란색 추세선 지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좀 어느 정도 반등 나오는 거 보고 진입하는 게 좋겠어요. 아직 무포이신 분들, 저 같으면 이 위에 지지를 받더라도 이 위에 단기 하락 채널 보이시죠? 이 채널 상단을 뚫으면 이때 추격 매수 들어가던가 아니면 이때 retest 매수를 들어가던가 하는 게 좋겠어요. 단타 치시는 분들. 그리고 다시 파란색 추세선 뚫리면 손절하고, 일단 확실한 거는 파란색 추세선 이탈이 나오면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보수적이게 조금 더 눌림목에서 자리 찾고 계신 분들은요, 여기 보고 있습니다. 일단 파란색 추세선 이탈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이탈이 나오면 여기 밑에서 34만 7천원에서 35만 9천원 해당 구간은 9월 21일까지 유효합니다. 전 여기 이거 이탈하면 여기서 1차 지지 구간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이거 하나 채널 하단도 있고, 이 큰 상승 파동에 2, 3육 되돌림, 그리고 요 파동에 0.5에서 618 되돌림, 이 겹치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이거 채널 하단도 있고, 마지막으로 이거 60선, 일봉 61선 이평선 지나가고 있죠. 제가 추가적으로 고려중인 메이저 지지 구간들은 32만 원에서 33만 원, 27만 원에서 28만 2천 원, 그리고 22만 5천 원에서 24만 8천 원입니다. 밑으로 갈수록 조금 더 범위를 당연히 넓게 잡았습니다. 추후에 파동이라든지 더 이런 파동 구조들이 주게 되면 더 세부적인 자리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자, 이 파란색 추세선 지지를 받고 이 채널 상방 돌파가 나온다. 그러면 예상해 볼 수 있는 저항가, 저항 구간 혹은 익절 구간, 목표 구간은 39만 3천원에서 39만 8천원, 여기 매물대 밑에고요. 두 번째는 40만 6천원에서 41만 1천원 9월 25일까지 구간입니다. 얘는 전에 우리 채널 이게 아니라 쐐기 여기 retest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기 빨간색 선 실선 보이시죠? 돌파하고 다시 안에 들어왔었잖아요. 그래서 아직 이거 위에 쐐기 상단 유효합니다. 하단도 retest 유효하고요. 세 번째 저항 구간은 42만 5천원에서 43만원. 그리고 마지막 저항 구간은 44만원에서 45만원. 아니, 네, 44만원에서 45만원. 좀 더 범위 넓게 잡았어요. 일단 저기 추세선에서 저항 나올 가능성이 크니까 올라오면 이 추세선 잘 작도해서 익절 목표가 잘 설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조지표 볼게요. 지금 RSI가 잠깐. 자, 주가는 종가 기준으로 보시면 상승 divergence가 조금 크게 나왔어요. 네이버보다 좀 크게 나왔습니다. 여기는 RSI는 저점을 내렸는데 주가는 저점을 올렸죠. 그래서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 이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올라오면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RSI 지지 구간이 중요합니다. 자, RSI 지지선은 48.4랑 42.4 이렇게 두 개예요. 이걸 어떻게 해석하시면 되냐, 어떻게 해석을 하셔야 하냐면요. 이 RSI가 얘를 뚫었죠. 뚫고 봉마감 예를 들어서 했어요. 그럼 얘보다 로어 로우가 되는 거잖아요. 얘는 여긴데, 그래서 더 상승 divergence, 더 강력한 상승 divergence가 출현을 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지지선으로 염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해당 지지선 만약 이탈을 한다. 그러면 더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일봉 마감할 때 RSI도 같이 꼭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종가 기준으로 주가는 저점을 더 높였는데 RSI는 저점을 더 높일 수 있을지 아니면 더 낮출지 그거를 항상 잘 보셔야 해요. 그러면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들 성투하세요.